안녕하세요 여러분, 파브르14입니다. 오늘은 제가 동생이구나. 동생한테 흰점박이 꽃무지를 이렇게 받았는데 이게 암수 한 쌍이에요. 그래가지고 암컷 수컷 한 쌍이거든요. 그래가지고 일단 수컷이 어디 갔지? 잠깐만요. 일단 여기 암컷 꺼내놓고 수컷이 이건가? 아, 그리고 참고로 우단풍뎅이도 같이 잡았어요. 걔랑 친구랑. 잠깐만요. 수컷 한번 찾아봐야겠는데요. 네, 지금 거의 다 막 파헤쳐가지고 겨우 지금 여기 안에 수컷 찾았거든요. 여기 잠깐 암수 한 쌍 구별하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단 수컷은 여기가 엄청나게 지금 움푹 파여서 들어가 있죠. 근데 암컷은 여기가 왜 안 나 이거? 빨리 놔렴, 놔렴, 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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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아니구나. 얘가 암컷이구나. 암컷은 여기가 이렇게 볼록하게 튀어나와 있어요. 그런데 수컷은 여기가 엄청 오목하게 이렇게 들어가 있죠. 그래가지고 이렇게 암수 한 쌍 구별하면 되고요. 암수 한 쌍. 그리고 이 사육통에다가 세팅을 할 거예요. 세워놔야겠다. 사육통에다가 할 건데 아무튼 일단 먼저 저는 톱밥이 아니라 코코피트를 가져올 거예요. 왜냐면 축축해야 하니까. 네, 지금 코코피트를 여기다 가져왔거든요. 네, 코코피트, 아우, 네. 네, 이제 코코피트를 여기다 부어줄게요. 좀 많이 흘리네. 너무 많이 부었거든요. 조금만 더 털어야겠네요. 됐다, 이 정도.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해주면 됩니다. 그 다음 놀이목을 가져와야겠죠? 네, 지금 놀이목이랑 지금 먹이목도 다 가져왔거든요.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. 이 정도면 놀이목, 먹이목만 있어도 될 것 같은데 아무튼 먹이목만 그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이게 사육통을 좀, 아니 그 풍뎅이 수가 적다 보니까 사육통을 소로 해가지고 이렇게 먹이목만 넣어줘도 되겠네요. <laughs> 이런 식으로. 네, 그리고 참고로 얘들이 먹이를 엄청 잘 먹어요. 그래가지고 젤리를 한번 자주 자주 바꿔줘야 돼요. 이게 꽉 차 있어야 돼요. 젤리가. 무조건 젤리가 꽉 차 있어야 되거든요. 꽉 차 있어야 되니까 젤리를 꽉 넣어주고요. 이런 식으로 암컷 수컷을 넣어주면 됩니다. 이런 식으로. 와, 또 젤리가 한 번에 다 묻어버리네. 괜찮으니까 이런 식으로 여기다가 암컷, 여기다가 수컷 이런 식으로 물어주면 자기가 알아서 먹어요. 그 다음에 뭐 이런 식으로 됩니다. 그리고 우단풍뎅이 한번 보여드릴까요? 아, 그리고 또 방충 시트. 방충 많이 구겨지긴 했는데 이 방충 시트를 하나 딱 빼가지고 방충 시트를 왜 이렇게 커 이거? 좀 잘랐어야겠네요. 이 크기에 딱 맞게 잘라줄게요. 가지고 이렇게 가지고 이쪽도 똑같이 조금 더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하면 딱 됐죠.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 정도면 됐겠죠. 그 다음에 방충 시트를 이렇게 딱 덮어줍니다. 이렇게. 그 다음에 바로 이거를 뭐야, 이 방충이 너무 작나 설마? 작을 수도 있겠는데 이건 다음에 바꿔주면 되고, 아무튼 이거는 뭐 유튜브 다 찍고 하고, 아무튼 방충 시트를 왜 이렇게 좀 작나 보네. 잠깐만요. 시트 덮어주고 딱 케이스 덮어주면 이렇게 그리고 이건 완성되고요. 그 다음에 한 무단풍뎅이 하나 보여줄게요. 무단풍뎅이 세 마리 잡았거든요. 일단 여기 첫 번째 무단풍뎅이, 두 번째가 몇 마리 더 있을 거예요. 한번 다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아무튼 오 뭐야, 무단풍뎅이 하나 어디 갔어? 이렇게 세 개의 무단풍뎅이를 찾았네요. 근데 이거 다 소나무 밑에서 발견했어요. 이게 제 동생 친구 집에 제 동생 집에 아는 동생 집에 소나무가 엄청 많아요. 그래갔는데 근데 벌레가 엄청 많더라고 해가지고 그 동생도 곤충 엄청 좋아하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거기에서 딱정벌레 있으면, 지금 겨울이잖아요. 딱정벌레 있으면 잡자 해가지고 이렇게 딱정벌레 잡아서 우단풍뎅이 세 마리 이렇게 잡았네요. 뭐야, 우단풍뎅이 한 마리 어디 갔어? 밑에 있네. 아무튼 이런 식으로 우단풍뎅이도 잡았고요. 들어가서 있다. 이렇게 우단풍뎅이도 잡았고요. 네, 이제 다음, 그리고 이제 구독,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그리고 이제 다음 시간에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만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